<laughs> 드디어 잡았다. 이 날다람쥐 같은 녀석.
으, 수가 너무 많아.
오델로님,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아직 제 아들이 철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이놈, 네가 자식 교육을 똑바로 안 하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그, 그, 그건...
왠지 시끌시끌한데.
꼬마가 위험해.
어,
구치가 병사들 사이에 포위되어 있어요.
아니, 저놈들이 감히 어린아이를...
자, 잠깐만, 발마씨!
왜 그래? 빨리 저 아이를 구해야지!
여행 접을 생각이야. 영주 똘마니를 건드려서 졸지에 수배자가 되면 어쩔래?
그, 그건...
뭐들 하고 있나? 빨리 저놈을 잡아라! 사람들이 보기 좋게 나무에 매달아 놓고 일주일간 먹을 것을 주지 않을 것이다.
오, 오델로님, 그, 그건 너무 심하구먼.
가! 빨리 저놈을 잡아! 왜, 왜 놈이냐?
아직 어린아이에게 너무 심한 짓을 하시는군요. 오델로 감찰관.
소속과 이름을 대라. 왜 놈이냐?
정처 없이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감히 내 앞을 가로막다니. <laughs> 그래, 이 기회에 본때를 보여줘야겠군. 이 나를 가로막으면 어떻게 되는지.
<laughs> 제가 아무런 준비 없이 여기에 나타났을 것 같습니까?
네 놈 혼자서 뭘 할 수 있겠냐? 얘들아, 저놈을 잡아라!
지금입니다. 나의 친구들!
뭐, 뭐?
어, 어, 왠지 일이 이상하게 꼬이는 것 같은데.
당신들의 등 뒤에 제 동료들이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겠죠.
네 놈들, 날 속였구나. 여행자로 위장해 날 뒤에서 칠 준비를 하다니. 네 놈들도 결국 한패였군.
어, 어, 잠시만요. 저흰...
빨간 머리까지만 한패입니다. 저희는 상관없어요.
어?
어쩐지 네 놈 처음 볼 때부터 관상이 범주상이라고 느꼈었다. 여봐라! 저 두 놈부터, 아니, 저 빨간 머리 놈부터 처치해라.
아, 젠장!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놈들 감히 내게 대들다니! 케인 알버트 촌장, 기대하는 것이 좋을 것이요.
거기 검은 오빠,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린 별 상관없지만 발만 씨가 여행하는데 지장이 생겼잖아.
아니, 제가 착각을 했나 보군요. 분명 여기 계신 정의로운 기사님이 악당들을 응징하기 위한 등장 기회를 기다리고 계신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래, 그랬지. 네가 그러지 않았더라도 아이를 구할 생각이었어.
역시 제 눈이 틀리지 않았군요. 다행입니다. 전 아엘로트라고 합니다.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방랑기사죠. 당신들은?
소마입니다.
핑커.
이실리아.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 당분간 행동을 같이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당신들도 살로만족 때문에 발이 묶여 이 마을에 남아있는 게 아닌가요?
음, 그렇긴 합니다.
마침 처지가 같군요. 이 마을에 대해선 제가 잘 알고 있으니 여러모로 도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이봐요, 아엘로트 씨. 당신이랑 다니면 또 귀찮은 일에 휘말릴 것 같은데요?
벌써 휘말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대체 무슨 짓을 한 거구마?
촌장님, 아드님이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자네들이 쓸데없는 짓을 해서 감찰관님이 더 화나지 않았구마. 이 일을 어찌할 생각이구마. 다시는 쓸데없이 나서지 말구마. 아무리 라제드의 친구들이라고 해도 이런 일을 또 하면 나도 자네들을 지킬 수 없구마.
봐봐, 벌써 찍혔잖아.
하지만 아이는 구하고 봐야죠. 나서지 않았으면 아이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일이지 않습니까? 마침 쿠치가 이리로 오고 있군요.
우와, 형들 되게 세구나. 아빤 정말 한심해. 저런 약골 녀석한테 왜 계속 굽실거리는지 모르겠어. 정말 복면케이가 있었다면 저런 녀석들 따위 마을에 얼씬도 못했을 건데.
복면 K?
어쨌든 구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오델로가 당신들을 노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형들.
충고 고맙다, 쿠치. 자, 기사님, 어디로 모실까요?
음, 일단 여관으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절 따라오시죠.
소마 오빠, 파티의 멤버 재구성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슈발만 씨가 의지되는 면이 많아. 아일로투 씨도 나쁜 사람으로는 안 보이고.
내 눈엔 발만 씨가 낚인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